케이엔솔이고요. 매수가랑 비중이요?
21,400원에 12%입니다.
이것도 사신 지 얼마 안 되셨네요.
4월 8일 날 매수를 했는데 지금 좀 오르기는 오르는데요.
네.
뭐 이거 어떻게 목표가를 어느 정도 잡아가지고 뭐 해야 되는지 그게 궁금해서 지금.
목표가를 잡는 방법을 이제 앞으로 평생 써먹을 수 있게 알려드릴게요.
예, 예.
목표가를 우리가 잡기 위해서 맨날 전문가 방송을 보고 경제 방송을 보고 전화를 걸고 이러잖아요. 그죠?
예, 예, 예.
목표가를 잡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진짜 이거 너무 간단하거든요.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예, 예.
나의 욕심의 크기 한번 해보세요. 욕심의 크기. 나의 욕심의 크기 한번 해보세요. 나의 욕심의 크기. 그게 목표가 정하는 방법이에요.
<laughs> 욕심이 크지요.
내가 욕심이 나면 날수록 목표가는 정하는 걸 위로 올려야 돼요. 근데 욕심이 적으면 적을수록 그냥 지금 여기서도 나는 목표 달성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왜 이렇게 목표의 크기, 그냥 욕심의 크기로 정해버리냐면은 주가가 더 갈지 안 갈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는 전문가는 아무도 없고 그런 주식의 대가들도 뭐 주식의 대가라고 불리는 분들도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맞춘 사람 아무도 없어요. 워렌 버핏도 뭐 테슬라 주가 어디까지 갈지 어디까지 빠질지 그거 못 맞추잖아요. 그죠?
아, 네.
그러니까 그걸 맞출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맞출 수 있는 사람이 있는가 싶어서 맨날 전화 걸어봤자 우리는 답변을 정확하게 얻을 수가 없어요. 하지만 매도라고 하는 것은 결국 내 마음속에서 결정이 나는 거거든요. 내가 여기까지라고 하면 거기까지가 되는 거예요. 더 가든 안 가든 내가 미련 안 가질 수 있다면 내가 파는 곳이 거기가 매도 자리가 아니겠습니까? 그죠? 아니 더 가든 말든 내가 신경을 안 쓰겠다는데 지가 더 가면 뭐 할 거예요.
뭘 버려야 되나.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약간 철학적으로 좀 생각을 하시는 게 좋아요.
<laughs> 뭐 욕심을 부리다가 조금 놓쳤어요.
무슨 말인지 혹시 이해가 되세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내가 지금 만약에 지금 요즘같이 이렇게 불황에 요즘같이 주식시장도 안 좋고 올라간 종목 없는데 야 그래 6% 수익이 어디야 라고 생각하고 매도할 수 있다면은 그걸로 된 거죠. 근데 내가 여기 욕심이 더 나서 못 팔겠다 한다면은 분할 매도라는 걸 해라 이 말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무것도 안 팔고 주가가 내려가기 시작하면 난 얻은 것도 없이 그냥 바라만 보다가 끝난 거잖아요. 그죠?
예, 예.
그러니까 이런 자리에서는 우리가 뭐 해야 되냐라고 하면은 분할 매도. 일단 여기쯤 올라왔을 때 지금 이제 시청자님도 보시면 좋은 게 이제 차트를 공부하면 목표가를 정하는 게 조금 더 쉬워지긴 하는데 지금 차트를 제가 여기 뭐 전화 상담 몇 분 만에 알려드릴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그죠?
예, 예.
그래서 지금은 이 종목 안에서만 기억하면 되는 거는 최근에 나오고 있는 전고점이라고 했으니 23,000원짜리가 종가상으로 뚫게 되면은 아마 26,000, 7,000원까지 올라가게 되는 현상이 나와요. 그래서 23,000원이 넘어서서 종가가 끝났다.
아,
그러면 조금 더 가져가는데 23,000원이 넘어가지 않았다. 그러면은 다시 밑으로 밀려 내려갈 수 있거든요.
예.
왜냐하면 이런 자리가 올라갔다가 하락 파동을 바뀌면서 쌍바닥 그리로 내려가는 경우도 많은 자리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서 만약에 이 종가상 23,000원 뚫지 않았다라고 한다면은 욕심을 조금 줄이시고 분할 매도 한 5분의 1이든 4분의 1이든 3분의 1이든 매도를 진행하는 거예요, 그냥.
예, 예.
그렇게 팔았는데 남은 게 만약에 23,000원을 내일 뚫었다.
아, 네.
그러면은 뚫었으니까 안 팔고 가져가가지고 26,000, 7,000원에 팔아내면 좀 덜 억울하잖아요. 그죠? 다 판 건 아니었으니까.
예, 예, 예.
그러니까 다 판다는 개념을 가지지 마세요. 다 팔 거라고 생각하니까 더 가져가고 막 여기서 내가 다 팔았는데 올라가면 어떡하지 하는데 아니 조금만 팔면 되잖아요.
그래서 분할 매도라는 것을 하세요. 이 종목 아직 반도체 산업이라든가 장비 쪽에 흐름이 남아있다 보니까 23,000원 전 뚫고 올라갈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그래서 일단 그런 느낌이 든다 하더라도 전량 욕심 부리는 것보다는 3분의 1 내지 4분의 1 정도 매도 먼저 진행을 하고 나머지로 2만 한 6, 7천 원까지 가져가는데 밑으로 밀리면은 굳이 물릴 이유도 없고 손실볼 이유도 없고 고생할 필요 없으니까 2만 1,000원이 빠질 때는 매도를 진행하셨다가 다시 들어가거나 다른 종목 사시는 게 맞습니다.
예.